정민 씨, 우리 전설 안 찾아요?
네. 안 찾아요. 지금 전설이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전설을 찾아야죠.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진짜 예뻐요.
저한테 반하신 거 아니죠?
와. 안녕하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최근에 뭐 가요 무대나 또 불후의 명곡이나 좀 음악 프로그램 위주로 많이 하다 보니까 편곡할 것도 너무 많았고 음악적으로 좀 공부를 많이 하면서 지냈어요.
네. 절대음감은 타고난 거라고 그랬잖아요.
네, 타고나는 거지 이게 훈련이 아니, 아닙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해주신 게 아니라 그냥 본인이 잘났다고. 그럼 혹시 어머님이 그거 보셨나요?
욕을 한번 했어요. <laughs> 엄마 덕분이야.
<laughs>
고마워.
여기 어딥니까?
여긴 논산입니다.
논산하면 뭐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논산하면 논산훈련소죠. 아시죠? 저 군통령인 거.
본인은 왜 이렇게 본인들한테 군통령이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좀 섹시미가 있잖아요, 제가. 풍겨지는 냄새가. <laughs> 근데 저는 또 엠씨까지 본 사람이잖아요.
어, 그렇죠.
전 조금 이제 보탤 수 있지 않나, 군통령이라고.
본인 입으로?
됐고, 오늘 제가 찾아야 할 분의 키워드는 뭐죠?
논산 최수종입니다.
예, 아내한테 잘하시는 분인가 봐요.
뭐 그렇겠죠.
반갑구먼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박수 소리가 크네요. 논산 최수종을 찾아서 나가게 보겠습니다. 어머, 귀걸이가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결혼하셨어요?
했죠.
사모님께 대시할 수 있었던 방법은 뭐가 있었을까요?
노래도 부르고 기타 치고 이런 것도 우리 젊었을 때 한참 유행했고, 그래서 좀 더 가깝게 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어, 어머 어머. 그러면 사모님께 사랑의 세레나데를 불러주셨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기타 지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아유, 제가 그 정도까지는 안 되고요.
네.
진짜 그냥 취미 단순,
네, 아우 팀장님 기타 되게 좋아하시고요. 되게 맨날 기타 치면서 업무하시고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기타 치면서 업무하세요? 어, 엄마가 힘들 때 기타 딱 익히면서, 예. 어, 그럼 빨리 보여주세요. 어머나, 기타가 너무 잘 어울려요. 여기 기타 모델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좀 부끄럽네요.
어머, 어머, 어머. 그 노래 할 수 있으세요? 사랑밖에 난 몰라라고.
아, 그 노래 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어, 진짜로. 얼굴도 너무 낮다. 아니, 뭣도 아니, 아니. 부드러운 사랑만이 필요했어요. 지나간 세월 모두 잊어버리게 당신 없인 아무것도 이젠 할 수 없어. 사랑밖에 난 몰라. 감사합니다. 어, 반주가 훌륭하세요. 네. 그러면 논산 최수종이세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네.
하, 알겠습니다.
한번 잘 찾아보세요.
네, 논산 에릭 클랩튼으로 하겠습니다.
아, 영광입니다.
<laughs> 논산 최수종 냄새가 나요, 여기. 젊은 분들도 계시고. 어머! 나 찾은 것 같아요. 보세요. 이 사진 엄청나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논산 최수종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이거 보니까 봐봐요.
네.
빼빼로, 어? 빼빼로 몇 개예요?
아, 여자친구가 준비를 해줬어요.
네.
사무실 직원들 돌리라고.
진짜?
네.
허, 굉장히 현모양처 같은 스타일이네요.
네.
결혼하셨어요?
내년 일월에 좀 결혼 예정이 있습니다.
네. 아, 일월에.
네네.
평상시 여자친구분에게 어떻게 하세요?
평상시에 여자친구한테 이제 감독관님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예, 예.
감독관님? 네.
배려를 굉장히 또 잘 해주시거든요.
아, 배려를요?
네.
어떻게 해주시는데요?
제가 필요한 거를 좀 사준다든지,
선물 이렇게 해주는 게 뭐가 있어요?
시계도 여자친구가 줬고요.
이거 뭐야, 뭐? 금반지예요?
예, 예.
어머, 금목걸이.
가지고, 네. 네.
어, 아니, 이렇게 사랑하는데 직접 한번 통화를 해볼 수 있을까요?
네. 통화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네, 해보세요.
여보세요?
현이야, 아, 나 여기 그 조정민 씨가 오셔가지고.
어? 어.
안녕하세요, 조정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윤근 씨가 뭐 여러 가지 선물들을 막 보여주시면서 여자친구가 다 해준 거라고.
네. 아, 네.
왜 윤근 씨 어디가 좋으세요?
집안일도 좀 하고 말을 잘 들어서 좋아요.
<laughs> 와, 여자분이 진짜 감독관님이시네요.
네, 감독관님이세요.
네.
애 키우는 심정으로 해줬어요.
진짜 잘 어울리는 커플이에요.
그럼요, 잘 어울리죠.
어, 너무 부러워요.
네. 부럽죠?
네.
아니, 제가 논산 최수종이면은 대한민국 최수종 다 죽었다.
<laughs> 어, 왜요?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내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어, 그래요?
어, 예, 좀 평상시 한 열 번 정도 전화 뭐 주고받고 하는 정도?
왜요, 왜요?
이 정도입니다.
매일매일?
아, 그럼 매일매일. 예.
Everyday 열 번?
<laughs> 오케이.
어머, oh my god. 요즘도 그런 사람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사모님께 전화 한 번만 해보세요.
스피커로. 아, 예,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화 안 받으시는데요?
아마 그러면 곧바로 전화가 올 겁니다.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laughs> 어이, 갑자기 전화를 당황.
왜 전화를 안 받아? 어디 갔어?
키워드가 뭡니까?
오늘의 키워드는 왕건과 솥입니다.
네. 왕건과 솥?
네.
아, 전혀 모르겠네요.
전혀 모르겠죠.
키워드 뭐 숨겨놓은 거 있어요?
그동안 맨날 저희가 고생시켜드렸잖아요.
네.
이번에 정말 딱 키워드 두 개로.
일단 알겠습니다. 전 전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는 그 장소에서 보게 될 거예요. 이따 봐요. 안녕하세요, 지사장님.
아이고, 이게 누구신가? 정민 씨 아니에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지사장님은 원래 논산 분이세요?
음, 네. 논산은 아니고요.
네.
충남 서산입니다.
아, 서산. 그 여기랑 멀지 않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이제 대학교 다닐 때도 그렇고 지금 연예인 생활하면서도 이제 충청도 친구들이 있는데 충청도 사람들의 특징은 뭐예요?
음. 네. 네. 표현이 좀 서투르죠.
어.
직접적인 표현을 좀 삼가고 여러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만나고 나서 그런 확신이 들었을 때 좀 늦게 표현하는 그런 특징이 좀 있죠.
정민 씨 되게 마음 반겨주시는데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네, 네. 진짜로 예쁘고 실력 있고 우리나라 트로트계를 이끌어갈 트로트 퀸으로 꼭 성공할 것 같습니다.
지사장님, 근데 충남 분이시잖아요.
<laughs> 예.
근데 한 번에 마음을 열지 않는다고 하셨잖아요.
아, 상황이 상황인지라 한 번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아, 네. 아, 그래요?
예.
지사님, 제가 키워드 두 개를 받았어요.
음. 네네.
왕건, 솥.
예. 첫,
네. 어딜 가면은 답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 선샤인 스튜디오로 가시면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어, 선샤인 하니까 그, 그거 아니에요? 미스터선샤인 그거?
네네. 그쪽으로 가시면 사람들이 많아서 좋은 정보를 얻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네네.
아, 선샤인 스튜디오.
네네.
알겠습니다.
키워드 뭐뭐 들었죠?
어, 왕건이랑 솥이요.
뭐 느낌 오는 게 있어요?
전혀 없어요. <laughs> 전혀 모르겠는데요? 태조 왕건이 솥에서 뭘 발견한 건가? 아, 왕건이 솥에서 태어났어요?
<laughs> 박혁거세랑 착각한 거죠.
아, 맞아.
알에서 태어난 거고 박혁거세는.
아, 맞아요. 알에서 나온 혁거세. 아시죠? <laughs> 아, 너무 좋아. 여기가 그 육교 아니에요? 이 전차 다니고 했던 드라마 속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음, 뭔가 이상해요, 기분이. 굉장히 멋있는 장면이 떠오르네요. 뭔가 드라마 찍고 싶어요. 여기 어울리는 옷으로 갈아입으면 안 될까요?
여기에 어울리는 옷 입고 싶어요?
네. 어, 여기 양품점이 있어요, 양품점. 선샤인 살롱. 여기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럼요.
진짜요?
Come on, come on. 어머, 어머, 너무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의상도 대여가 되는 거예요?
네, 대여해드리고 있어요.
어, 진짜요?
이 층 올라가셔서 행거에 걸린 의상 보시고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아, 진짜요?
올라가시면.
근데 이게 다 제 옷장이었으면 좋겠네요.
어떤 옷을 입고 싶으세요?
저요? 저랑 가장 잘 어울리는 옷이요.
어,
김태리 씨, 김태리 씨 스타일. 오, 김민정 씨 스타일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와인 색깔. 너무 예쁘네요, 이런 스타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느낌 있다.
동민 씨, 우리 전설 안 찾아요?
안 찾아요. 지금 전설이 중요해요?
여기서 이제 전설을 찾아야죠.
어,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이거를 입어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어때요? 괜찮죠?
네, 진짜 예뻐요.
저한테 반하신 거 아니죠?
옷이 날개네요.
아니요, 제가 옷걸이가 좋은 거예요.
What got this fire burning, lit up my heart so bright. Should have been a
감독님, 아시죠? 옷도 사 입고 기분도 좋고. 안녕하세요. 아니, 이 예쁜 가족이 여기 있네요.
아이고 예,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반갑습니다. 가족 맞죠?
예, 예.
네. 어머, 어머, 어머. 왜 오신 거예요?
아들 오늘 훈련소에서 나오는 기념으로 드라마 촬영한 곳에서 기념을 가족 사진도 찍고.
훈훈한 가족이에요. 미스터선샤인 보셨어요?
저희
네, 네, 아빠가 많이 보셨습니다.
아빠가
아빠가.
<laughs>
그럼 아빠가 여기 강제로 여기 오자 그런 거 아니에요?
아빠.
아, 아 그런 건
아,
아니에요?
아니고. 네.
우리 아버님께서 미스터선샤인 광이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 김태리 씨랑 이병헌 씨가 한 포즈 있잖아요. 그거 어머니랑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네.
아,
씁쓸한데.
쑥스러워. <laughs> 보여주세요. 큐! 아, 예쁘다. 오늘은 왕건이랑 솥 이 두 가지 주면서 찾아라 이러는 거예요. 전 전혀 모르겠는데.
힌트가 두 개밖에 없어요?
네. 좀 잔인하지 않아요?
네. 너무 힌트가 적어요.
그쵸?
네.
그거 봐요. 아무도 모르는 거 나한테 어떻게 풀라는 거야? 어떻게 풀라고?
하나 더 주세요.
이건 하나만 더 주세요, 진짜.
제가 즉석 게임을 하나 제의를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자, 갈게요. 바로 가겠습니다.
우리 그냥 맞추자.
아,
어,
자, 갈게요. 아니, 양아치예요.
네, 저 양아치예요.
<laughs>
몰랐어요?
그 단어에 맞는 걸 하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갈게요.
자신 있다고.
팥빙수! 하나, 둘, 셋!
팥빙수 사랑이죠.
팥빙수 사랑이죠.
맞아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뭐 하는 거예요? 혹시 아는 게 있어요?
아니요.
몰라요?
응.
왕딸기야. 하나, 둘, 셋, 땡!
아, 두 개 갖고 어떻게 찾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어, 예쁜 커플이 사진 찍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선남선녀예요. 언제 만났어요, 둘이?
작년 이맘때?
네, 작년 이맘때쯤.
오, 좋겠다.
여자친구가 예쁘다, 조정민 예쁘다. 하나, 둘, 셋.
여자친구요.
당연하죠. 질문이라고 해요.
화나신 거 아니죠, 지금?
아니에요. 한국국토정보공사에서 하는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전설을 찾고 있는데요.
네.
오늘은 논산편인데 저한테 두 가지를 줬어요.
네.
왕건 그리고 솥.
네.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고 다니는데 잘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제가 뭔 단어를 얘기했을 때 세 번 연속으로 맞히시면 결정적인 키워드를 드려서 전설을 찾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미스터 선샤인 하나, 둘, 셋. 땡!
왜요?
아니 지금 두 분은 서로 가르쳐 주셨는데.
나 가려줄 사람이 없잖아요. 내가 내 입을 가리는 게 그거 잘못했어요? 누구 가려줘야 돼요? 그럼 내가 이렇게 가려야 돼요?
자, 좋아요. 첫 번째 그럼 통과.
오케이.
두 번째 논산훈련소 하나, 둘, 셋.
충성! 오, 역시.
통과. 마지막 키워드입니다. 궁예.
누구인가?
하나, 둘, 셋. 정답!
<laughs> 너무 좋다. 고마워요. 어쨌든 간에 둘이 좋아하는 것 같다?
이 커플 보고 좀 화나신 거죠?
아, 전 전혀. 너무 아름답고요. 제발.
아니, 화난 것 같은데. 키워드는 절입니다.
네. 절이요?
네.
희망이 생겼어요. 절을 찾으면 되는 거죠. 그죠? 어, 안녕하세요. 어이, 어머니. 어머니 반갑습니다.
이쁜이 왔네.
네, 반가워요.
아니 근데 왜 포즈를 취하세요? 카메라에 카메라.
아니, 사진 찍어줘야죠.
아,
아, 지금 어떻게 어떤 사이예요?
초등학교 동창.
동창.
초등학교 동창?
음.
근데 몇 년 된 거예요, 그러면?
오십 년, 육십 년, 육십 년.
오십 년 넘었지.
엄청난 우정이다, 이거는.
아, 육십 년도 넘었다. 네. 우리 칠십 년 다 돼가.
어머, 말도 안 돼.
정답입니다.
<laughs> 여기서 그럼 누가 제일 예뻤어요?
너 이것 좀 벗어. 내가 얘기해 주려고 그래. 얘가 이빨, 이빨 그거 튼튼대에 나가서 일 등 하네.
어머, 어머. 지금도 이빨 튼튼하세요?
응. 응, 이 층도 튼튼해.
오.
제 어머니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음.
제가 지금 마을의 전설을 찾고 있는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아.
왕건이랑 솥 그리고 절. 뭘 찾을 수 있을까요?
아, 그걸 어디서 찾냐?
네.
아.
뭐 거기랑 관련된 장소나 뭐 전설이나 아는 거 있으세요?
본 것도 같은데. 야, 네가 그거는 얘기해.
왕건. 연산에 있는 절이 뭐지?
태고사 아니요. 저기
관, 관촉사? 아까 왔는데.
아니야, 아니야.
관촉사는 저쪽에.
아니, 아까 뭐 봤는데?
연산에.
은진미륵 뭐 있고.
개태사.
맞아요, 맞아. 여기 개태사 있어.
맞아, 개태사.
진짜요?
응. 그 생각이 났는데.
태고사는 저쪽에 있거든.
네.
개태사. 응, 맞아, 맞아. 개태사.
검색해.
공주 쪽으로 가야 되나? 검색해서 보면 알지.
귀여워.
문제를 해결하는데 별로 안 힘드셨어요?
오늘은 안 힘들었어요.
어...
어, 처음에 그 키워드 얻어내는 거 그 때문에 조금 애를 먹었지만
논산 최수종을 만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만나죠. 확신하죠.
만약에 개태사가 아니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제가 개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래 내가 개다. 그래 내가 개다 임마.
지금 이제 개태사까지 왔는데 확실합니까?
네. 완전 확실합니다. 개태사 딱 들었을 때 여기는 완전 정답이다.
아, 제발 저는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전설 소원을 들어줘야 되잖아요.
들어주기 싫어요?
제작비를 아끼기 위해서.
어이가 없다 정말. 어머! 주임님! 주임님 보이잖아요. Oh my god.
Oh my god.
<laughs> 왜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죠?
와, 어떻게 찾으셨죠?
<laughs> 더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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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해요. <laughs> 아니 제가 딱 개태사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네. 네.
아, 여기에 가면 주임님이 있겠다.
네.
저 진짜 열심히 왔으니까 온 만큼 저에게 보람을 안겨주세요.
네, 고생하셨어요. 네, 알겠습니다.
가면 돼요?
가시죠.
오케이. 개태사 오케이.
자, 오케이.
<laughs> 이 절은 어떤 절이에요?
태조 왕건이 삼국 통일을 하고 나서 고려를 건국할 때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오, 그러면 솥은 어디 있어요?
솥은 가보시죠.
아, 이쪽으로 가면 돼요?
네.
오, 오, 이거구나.
네.
개태사 철화.
충청남도 민속문화재 일 호라고 하네요.
오.
자, 이제 그럼 우리 설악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좋습니다.
네.
네. 완전 크네요. 진짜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크네요.
예전에 일제강점기 시대 때 일본인들이 이 솥을 가지고 철을 녹여서 무기를 만들려고 했던 거예요.
네. 아, 그럼 이렇게 깨져 있는 이유가? 아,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군요.
그렇죠.
아.
맞습니다. 재료로 쓰려고 했던 거예요, 일본인들이.
아, 진짜?
그래서 가져가다가 번개 치고 천둥 치고 소나기 치고 난리가 난 거죠, 이제.
네. 그래서 못 가져가게 된 거예요?
무서워서 못 가져온 거죠.
아.
성민 씨 오늘 어떠셨어요?
어, 저는 어, 사실 왕건 키워드를 받았을 때부터, 솥 들었을 때부터 좀 되게 많이 멘붕이 왔었다가 그래도 이제 점점 좀 찾아가는데 굉장히 보람이 있었고,
음, 어떻게 이 키워드 두 개를 가지고 찾았는지 정말 신기할 따름이에요.
네. 하, 점점 는다니까요, 제가?
네, 저는 오늘 기다리다가 진짜 해 떨어진 줄 알았어요.
해 약간 떨어질랑 말랑하네요.
거의 떨어졌어요.
아, 그래요?
네.
어, 해야 가지 마!
가지마! <laughs> 네.
<laughs> 이로써 우리가 여섯 번째 논산편의 마을의 전설을 찾았습니다.